둘이 같이 이렇게 찍을까요?
이렇게, 야, 이렇게?
<laughs>
아까 형 그거 진짜 세게 해가지고 여기 감아가지고 고개를 못 들어.
다, 담이었어요?
어.
자, 그런 얘기하면은 민수 씨 팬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했어요?
일부러 찍을 때 얘기했고요.
카톡으로 주세요.
이쪽부터 이렇게 볼까요?
예.
이거 형도 봤어.
아, 예.
이거 알아?
어우, 두 개네.
왜 이렇게 틀려?
되게 부끄러워요. 수현과 인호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
수현이 죽었잖아. 아, 한, 하늘에서.
하늘에서 <laughs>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이프아이월유를 그래도 되게 사랑해주시는 분들 너무 이제 아쉬울 것 같아요, 그죠? 음.
진짜 중독성 있지 않아요? 네. 약간 마라탕 같은 어떤.
알싸함이 있죠.
아니, 그걸 그걸 왜 먹어? 먹었는데 음, 좀 혀가 얼얼하네.
어.
두 번째 먹었을 때 어, 맛있는데? 세 번째 먹었을 때 아, 나 이거 없으면 안 돼. 어때?
귀여웠어.
마라탕.
에휴, 아.
야식으로 마라탕 드시고요.
이제 당분간은 이프아이월유가 없네요, 그죠? 많이 슬프세요? 네. 조만간 진짜 찾아왔으면 좋겠네요.
어쩔 수 없어요.
그죠? 맞아. 극장이 없다고 그러던데.
그래요? 그것까진 모르겠어요.
제가 들었어요.
아,
빨리 하고 싶었는데 벌써 막 이런 극장들이 막 일, 이 년치가 다 예약이 되나 봐요. 뭐 하는 거예요?
하트를 이렇게 주는 거죠.
아,
총총총.
두 개 이렇게 같이 줄 수도 있네.
오.
아, 파.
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답은 풀어주고 가겠습니다.
다 풀렸어요.
네.
안녕. 또 만나요.
사랑해주셨습니다. 자, 미첼 타.